캠핑을 더욱 따뜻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캠핑 전기요를 찾고 계신가요? 한일의료기 캠핑 전기요는 휴대성과 간편한 사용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어 캠핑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줍니다. 부드럽고 포근한 소재로 피부에 자극 없이 쾌적하며 빠른 온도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온도를 쉽게 맞출 수 있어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가볍고 접이식 디자인으로 간편하게 휴대 가능하며 안전장치도 갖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캠핑뿐만 아니라 야외 활동이나 집에서도 활용도가 높아 다양한 상황에서 따뜻함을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한일의료기 캠핑 전기요로 포근한 캠핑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